네, 안녕하세요. 24년 대비 7급 자동제어 OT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물리학개론이랑 같이 참여하시기 때문에 물리학개론 OT랑 중복되는 것은 생략하면서 가겠습니다. 1번 저에 대한 소개랑 진행 수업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2번 저의 개인적인 목표와 그 목표 외에 하고 있는 노력들 이런 것도 넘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출제 난이도 조절 방법도 물리학개론에서 해드렸던 거랑 겹치는데 조금 추가적인 내용이 몇 개 있어서 요거만 좀 읽어보면은 자동 제어 같은 경우에도 물리랑 똑같이 비슷한 방법으로 난이도 조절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피셋 취지에 맞게끔 상난이도가 기준이 맞는 것 같고요. 22년 국가직에서 조금 한번 쉽게 출제했지만 다시 난이도 높여줬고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도 계속 상을 유지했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가는 게 맞다. 그리고 준비는 이 정도 해야 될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1번 매년 국가랑 서울에서 이제 미기출 이론으로 한 5개씩 꾸준히 등장시키면서 이 안 나왔던 이론으로 자꾸 난이도를 높이는 경향이 물리학 개론보다는 조금 강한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잘하는 사람이 대비를 시켜주면은 그냥 공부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기출을 좀 반복해서 꾸준히 출제하는 문제들이 있는데 출제될 거를 알고 있어도 이게 기계적 빠른 풀이를 만들어서 연습하지 않고 또 직관적 풀이 이런 것들을 연습하지 않으면은 시간이 지연되고 또 계산 미스가 나오고 이런 데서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완벽한 대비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냥 풀 줄 안다 이런 게 아니고 가장 효율적인 루트로서 이렇게 풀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갖고 있어야 된다. 네, 이런 부분들이 좀 자동 제어에서 중요합니다. 이런 게 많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시간 지연을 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시간 지연이 안 돼야 되는 거죠. 시간 지연과 계산 미스가 목적이에요, 출제자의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다른 마인드로 대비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냥 보고 안다, 맞출 수 있다, 이걸 넘어서야 된다는 거죠. 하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, 대비하기에. 그 다음에 시간 지연용 대놓고 시간 지연용 문제들이 항상 등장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수학적 어떤 계산 스킬이나 어떤 익숙함 이런 것들로 이렇게 대비하셔야 되고 준비하는데 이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응용 문제를 꼭 몇 개씩 등장시키는데 여기가 좀 어렵죠. 완벽한 이해를 통해서 내공도 높여가지고 그때 생각이 나야 되기 때문에 이쪽 대비가 가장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난이도 조절을 하고 있는 편이다. 자동 제어가 조금 더 도드라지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응용과학 공부 단계, 자동 제어가 응용과학이냐 그렇게 말할 건 아닌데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물리랑 똑같이 적었습니다.
그 다음에 수업 안내도 그 물리랑 비슷하긴 합니다. 근데 이제 영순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물리보다는 네, 조금 더 컴팩트하게 하죠. 그러니까 물리 같은 경우에는 그 영순환을 좀 생각보다 자세하게 하는데 그거는 그거랑 달리 자동 제어는 그러니까 그래서 자동 제어는 이렇게 영순환만 듣는다 이런 거는 사실 뭐 좋지 않습니다. 이거는 그냥 1순환을 돕기 위한 수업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뭐 기본 수학이랑 그 다음에 정규 수업 1순환 중에서 좀 기본 똑같이 기본이 되는 거 잘 나오는 파트 위주로 선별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하겠지만 이것만으로는 확실히 부족합니다. 자동 제어는. 자동 제어 같은 경우에는 그 영순환만 참여하는 것은 아예 추천하지 않고 네, 그 1순환 참여자들이 도움을 받는 수업으로 이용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뭐 물리도 마찬가지긴 한데 네, 마찬가지긴 합니다. 근데 이제 물리 영순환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급분들이 영순환만 들어도 네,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네, 그 물리는 영순환을 조금 더 상세하게 하는 거고 네, 자동 제어는 영순환만 듣고 도움될 참여자가 없기 때문에 네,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 겁니다. 네, 여튼 그렇습니다. 넘어가죠. 뭐 1순환 참여자 당연히 무료고요. 1순환이 이제 근간이 되는 수업이고 그 초보자, 뭐 중급자, 뭐 잘하는 분들 그 누가 와도 다 도움이 될 수업입니다. 실시간 수업은 2번 진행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 물리는 한 3번 정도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2순환도 비슷한데 네, 비슷하게 구성했습니다. 그래서 기출 수업만 참여하실 수 있게 했고 나머지 추가 문제랑 그 모의고사만 참여하실 수 있게 2순환도 이렇게 쪼개놨습니다. 다 물리랑 비슷합니다. 그 다음에 3순환 같은 경우도 이제 비슷합니다. 네, 이렇게 최종 정리랑 그 모의고사 5개, 그 다음에 10개 이렇게 또 끊어놨습니다. 그 난이도는 그 자동 제어 같은 경우에 쉽게 나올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고 판단해서 그냥 네, 가끔가다 이렇게 중문제 몇 개가 15개 중에 뭐 중난이도가 뭐 한두 개 있을 수는 있지만 그 대부분 다 이렇게 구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다음 출제 방식도 물리랑 똑같습니다. 시험 대비 마인드도 똑같을 거고요. 뭐 1순환 수업 이용 방법도 똑같을 겁니다. 그다음에 저의 장점 이렇게 소개한 것도 똑같을 겁니다. 그래서 뭐 기타 사항 네, 다 똑같을 겁니다.
자동제어 같은 경우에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, 네, 그거는 이제 그 문제를 풀이하는 그 방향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 계산 속도의 문제가 아니고 그 방향성을 직관적으로 답만 찍어낼 수 있게끔 하는, 네, 그런 풀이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막 다 계산하다 보니까 이거 출제자는 시간 안에 풀 수 있나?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출제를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물리 OT랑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. 이렇게 따로 찍은 이유는 결국에는 그 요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 보고 싶어서, 네, 따로 찍은 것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OT는 그 물리 OT를 들어주시고 자동제어 OT에서는 요 정도 부분만 체크하고 가시면 되겠네요. 네, 이렇게 끊도록 하겠습니다.